밥 먹고 하자. 어, 영상 좀 잠시 끄자. 음. 여기까지만 보고 지금 터 있는 거 잠시 일시정지 할게요.
지금 호텔이에요. 오사카 호텔. 내 방에 있어요.
음, 소스는 차갑네. 음. 뭐 튀김 뜨거우면 됐다.
이렇게 해외에 오래 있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맞아.
에? 해외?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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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이상 안
노렸죠? 백호에 노렸죠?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노려버렸죠?
무슨 말일까?
아, 저는 단무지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저는 양파, 양파를 탁 올려가. 초장 이거 싸, 그것도 찍을 필요 없어. 딱 올려서.
이렇게 알죠? 뭔 말인지 알잖아요.
맞아, 나도 그래.
숙소 밖에서 주무, 주무시는 거, 자는 게.
근데 저는 안 그래 이거.
자는 거.
솔직히 구독 생기면 일주일에 다섯 번은 키실 거죠. 쓱.
정신 알았어요. 음. 음. 아, 살아있다. 음. 아. 먹겠지. 음. 와. 아, 클리어. 아, 큰일 났네. 탕수육 되게 많이 나왔다.
음. 살아있다. 음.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딱 까먹고 있었다. 최근에 짜장면 혼자 먹을 기회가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베란다 찍먹을 하고 있었어요 최근에. 음. 근데 이 찍먹중 쉐리 새끼들 정육을 한다! 따라다라다라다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개새끼들 찍먹중 새끼들. 에? 오. 음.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부먹은 세 가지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부었죠. 부었을 때 약간 바삭하면서도 찍먹과 거의 동일한 상태, 이 상태로 즐길 수가 있고요. 시간이 좀 지나면 이게 소, 이 겉, 이게 튀김옷 겉면에 눅눅해진 약간 눅눅, 바삭 눅눅 이런 느낌도 즐길 수가 있고요. 세 번째, 완전히 눅눅해진 맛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 세 번이나 맛이 변해요. 어. 그런데 이 찐먹던 새끼들 이론에 따르면, 야! 부어 먹으면 눅눅해지잖아. 음. 부어 먹으면 눅눅해지잖아. 아, 눅눅해지잖아. 바삭바삭하지 않잖아, 개새끼들. 탕수육을 바삭바삭한 것 때문에 먹습니까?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콘칩이나 프링글스, 과자 같은 거, 쿠키, 아, 그런 거 먹으면 되지. 이 새끼들 촉촉한 초코칩 먹으면 내 머리 때린다. 초코칩 중에 촉촉한 초코칩 먹으면 머리 때려. 진짜 개새끼들. 바삭바삭 주면 돼. 음.
음. 알았어, 그만 먹어. 음. 옛날에 장조림 발전이야. 스탑하는 거. 그거 뭐. 음. 아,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이거 처리하고 올게요. 음. 옛날에 장조림 발전이잖아. 음.